사랑아, 우리 가는 거야. 어디가? 캠핑. 이거 뭐야, 짐이 이거 뭐야? 사랑 괜찮아? You okay? 오케이 하면은 엄지척 해봐. 가라면은. 왔었잖아, 여기. 오빠, 옆방. 어?
Take the next right onto Cecil Avenue South.
사랑이 기억이 안 나?
쿵쿵쿵. 와, 여기서 left다. 우와, stop sign 있고. 이 집도 괜찮네. 여기서, 아, 여기는 기억이 난다, 여기는. 왼쪽 아니야? 왼쪽이라고 돼 있잖아.
오른쪽으로 돼 있는데 뭔 소리야?
그래? 아, 이제 기억이 나요. 사랑 기억 안 나요? 기억 안 나. 엄마 이제 기억이 나. 오빠 잠깐만 한 바퀴만 돌아보자. 그래갖고 비슷해.
들어갈 수 있어야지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야?
아니, 들어갈 수 있어. Stop sign. 여기서부터 있더라고, 오빠. 여기, 여기, 여기 campsite가.
근데 어딘데? 어디로 가라? 어디로 돌아라?
저기 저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자.
어디로 돌아라고?
와, 저 재밌겠다, 엄청.
차라리 저기가. 잠깐만, 전기 사이트. Playground 있어서 좋아? 아빠 어디 갔어? 어. 아, 야, 가람아, 저기 있어, 아빠. 아, 엄마 내려줄게. 사랑아.
야, 이게 비가 오면 이쪽으로 이 물길이네.
아, 그래?
진흙밭이네.
뭐, 그래도 뭐. 그래도 어떡해. 사랑이 혼자 차 안에 있어. 내려야 돼, 일단. 강주. 짜잔!
비 오면 저기 텐트 칠 수가 없는데요.
사랑아, 우리 내릴까? 내릴까? 어. 돌이 있어? 그 돌이 있지, 거기에. 어. 와보라고? 무슨 돌이냐고? <gasps> 돌이야. 어머나, 진짜 돌이네. 먹으라고, 엄마? 주는 거야? 고마워. 먹으라는 거잖아, 그거는. 아, 해봐. <laughs> 위에 얹어 놓을게. 왜? 달라고? 뭐? 돌 달라고? 다시? 자. 아! <laughs> 여기다 놔둬. 엄마 이거 빨리 아빠 도와주고.
모른다.
왜 돌이 다 들어왔대?
저번에 그런 거 내가 이렇게.
이거 전기 안 꽂아도 되는 거 아니야? 전기 꽂아야 되는 거냐?
전기 꼽아야지. 배터리 차지 안 돼 있을걸?
끝내라 일단.
시원할 때 엄마 올 거야?
엄마 어른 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엄마 지금 못 가지 지금은. 엄마 갈 수가 없어. 어른 없어서 안 된다고 하나?
몰라?
가봐.
아니, 바지 여기 있어.
갔다 와봐. 그게 자동으로 오빠 돼? 그거 보면?
딱 맞는 게 있던데. 아, 이걸 얘네도 왜 이렇게 무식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.
담배 손 많이 탔네. 배터리가 없네.
이거 자주 충전시켜야 된다. 안 그러면 배터리 금방 닳아 없어져 버려.
그래?
똑같은 거야, 그거랑.
오늘 차지 해놔 그러면. 오빠 차를 로 아예 바짝 붙여버릴까?
이걸 어디 저 안에 칠 데가 어디 있어?
<laughs>
이 지네 캐빈보다도 더 큰 것 같은데.
캐빈만 한대. 어? 우리 캐빈만 해. 저기도 텐트 큰데 뭐 우리랑 뭐 만만치 않은데 뭐. 저 집 텐트도. 좋기는 좋아. 너 떴다 떴다. 얘 왜 이래? 앞에 입구에 좀 박아야 되겠다, 팩을.
다 박아요.
왜? 끊겼어? 배터리가 없어?
좀 이따 털어야 돼.
배터리가 없어? 우리가 저번에 차...
아, 열받으면 꺼져, 기술로.
아들.
아, 여기 어디다가 텐트를 친다는 거야. 헐이다, 헐. 칠 수도 없겠다. 이쪽 다 경사네, 경사. 여기.
얘는 나쁘지 않겠다. 83. 근데 이건 안 되겠다. 이건 안 되고. 그나마 85번. 근데 83번이 제일 낫네. 81번? 81? 하. 83번, 81번, 81번, 83번, 81번. 여기는 괜찮은데 경사가 그냥 졌네. 경사. Good morning. 그룹 캠핑하는 데인가? 어허.
Meadow.
앞으로 쭉 꺼내자는 거 아니야.
반만.
뭐 얼마나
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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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이고, 진짜 샤워 도구가 됐네. 어야.
오, 우리 애기 왜? 시원한 물 없는데? 시원한 물 없어.
내가 하면 안 된다고.
하나 넣어놨나 어제? 좀 줄까? 보자. 안녕. 텐트 구경 왔어. 잘 지냈지? 안녕하세요. 텐트 구경 왔지? 구경 왔지? 아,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개 모으고 있어? 아유, 덥다. 뒷모습만 찍을게요. <laughs> 어? 뒷모습만. 뒤태가 너무 멋진데? 응. 아, 여기가 사이트가 몇 번이야? 진짜. 다음에는 디럭스로 찾아서 가면 되겠다.
이거는 이것도 두 개네.
디럭스. 몰라, 왜 두 개지? 그러네. 딴 데는 하나인데.
D91.
DT92, 91 이런가 보네. 94 뭐 있고 막 이랬는데 아까.
아니 92니 93이겠네.
어, 그렇지. 1, 2, 3, 4. 가자. 확실히 애들은 애들끼리 놀아야 된다. 그치?
그래. 이런 것도 맞더라. 좋네 언니야. 야,
이런 거 비슷한 거 있었거든.
야 이런 것도 참. 목이 들어오지 말라고 맞지?
응. 있었는데 옛날 팔았다. 뭐야, 이거 손으로만 하는 거야? 뭐야, 이거는?
가! 가! 뭐!
야, 그렇게 땀 흘리고 딱 수영하러 가면 딱이겠다, 야.
저 수영장 저기 있으니까.
아니, 현우는 왜 저 뒤에 뭐야? <laughs> 뜰라고? 수영 못 하잖아.
장난치려고.
응. 사랑이 또 한번 볼까? 체스.
누구야?
지금 10 minute break이야.
어?
10 minute break이라.
I think it. 누구야? 10 minute break?
얘네 컵 안에 갖고 와서 마시잖아.
맥주 하나 갖다 줘?
지금 갖고 와서 마시잖아.
어, 맥주 하나 갖다 줘?
아니, 꽤 데리고 들어가면 뭔 맥주 하나 갖고.
사랑아, 10 minute break. 아.
어? 몇 개?
90 정도 치면은 알려주지 대충.
90 밑에 치는 거야. 그래서 90은 나도 90을.
지한이가 몇 살, 몇 학년이지?
지한이가
나 고등학교 올라가나?
High school 돼.
예삐 빨아야 돼.